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2과목 전기 일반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21번은 여기 전력용 반도체 소자들 중에서 양방향 전류 소자, 즉 전류를 양방향으로 흘러보낼 수 있는 소자가 아닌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양방향 요 전류 소자 대표적인 거 네 가지죠. 그래서 triac, 그다음에 diac, RCT, 그다음에 thyristor죠. 대표적인 요 triac 보면 여기 AC가 들어가죠. 그다음에 diac도 AC가 들어가죠. 그래서 여러분 요 AC가 들어가면 요 양방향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대표적인 이 triac 보시면은 요 3단자죠. 이 양극, 저기 음극, 여기 게이트가 있죠. 그 triac은 양방향으로 전류를 갖다 흘러보낼 수 있는 대표적인 것이죠. 그래서 양방향 전류 소자 보면 여기 diac 해당이 되죠. AC 들어가니까 여기 triac AC 들어가죠. RCT 들어가고 요 IGBT 요거는 단방향 전류 소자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단방향 전류 소자는 다이오드, SCR, GTO, BJT, MOSFET, IGBT가 단방향 소자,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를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양방향 전류 소자는 온 상태에서 양쪽 방향으로 전류를 흘러보낼 수 있는 소자인데 대표적인 것이 triac, diac, RCT, thyristor죠. 다음은 22번 가죠. 자, 계측기의 접점 불꽃 제거나 서지 전압에 대한 보호용 반도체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이건 시험에 아주 자주 나왔던 문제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varistor죠. 1번. 그래서 이 반도체 소자의 특성하고 용도 보면 서미스터, 요놈은 온도 보상용. 이것도 시험에 아주 잘 나와요. 그 다음에 요 SCR, 실리콘 제어 정류기라고 하는 건데, 요놈은 단방향 스위치 소자이면서 무접점 스위치에 사용이 되죠. 또 요 varistor, 서지 전압으로부터 보호에 사용된다는 거. 그래서 접점 개폐 시 불꽃 제어용으로 사용되고, 다음 23번 가죠.
자, 23번은 요 반도체의 그 특징인데 옳지 않은 것 찾는 거죠. 자, 여러분 이 반도체는 일반적으로 이 저항은 온도의 반비례 관계죠. 다시 말해서 온도가 올라가면 요 저항, 요 R은 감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1번에 요 진성 반도체의 경우 온도가 올라갈수록 양이 아니고 음의, 즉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온도 계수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요 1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진성 반도체라는 것은 실리콘이나 요 게르마늄과 같은 순도가 매우 높은 반도체, 즉 순수한 반도체를 우리가 진성 반도체라고 그래요. 불순물이 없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 부저항, 음의 특성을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온도가 상승이 되면 저항이 감소되는 현상을 나타내죠. 그래서 반도체의 저항은 온도하고 반비례 관계라는 거 꼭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부성저항, 즉 온도가 상승이 되면 저항값이 감소되는 부성저항의 특성이 있죠. 다음 24번 가죠. 자, 24번은 SCR 실리콘 제어 정류기, 요 양극 전류가 10A일 때 요 게이트 전류를 반으로 줄이면 양극 전류는 어떻게 되겠느냐. 자, 실리콘 제어 정류기, 요놈은 단자가 3단자죠. 또 요 양극을 우리가 영어로 anode라고 하죠. 음극을 cathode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 도통을 turn on 시켜주는 거, 요걸 우리가 게이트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anode에 요 A자를 이용을 해서 양극을 A로 표기하고요. 음극을 K로 표기하고 게이트를 우리가 G로 표기하는 거죠. 자, 그럼 이걸 turn on 시키려면 여기서 어떤 소정의 전류를 갖다 보내주죠. 즉, 요놈을 turn on 시킬 때, 즉 도통이 되게끔 전류를 가하는데 그 전류가 바로 우리가 매칭 전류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요 게이트에서 보내주는 이 소정의 전류는 단지 도통이 되게끔 turn on 시켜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5A의 양극 전류가 흐르면 이 양극 전류는 전혀 변함이 없어요. 여기 10A라고 그랬죠. 그대로 10A 그대로 흐르는 거죠. 그래서 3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SCR이라고 하는 것은 실리콘 제어 정류기라고도 하고 양극, 애노드하고 음극, 게이트의 요 3단자로 구성되어 있죠. 자, 게이트에서 신호를 인가할 때 양극과 음극 사이에 전류가 흐르는 거죠. 요 게이트 전류에 의해서 한번 도통이 되면 게이트 전류에 관계없이 양극 전류는 일정하게 그대로 여기 10A가 흐르게 되어 있는 거죠. 다음에 25번 가죠. 자, 25번은 다음 그림에서 여기 A하고 B 간의 요 합성 저항값을 물어본 거죠. 자, 보시면 요놈을 등가 회로로 그리면 요 브릿지 회로로 여러분이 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이 5옴, 오른쪽이 지금 15옴이고 여기 5옴, 15옴이죠. 자, 보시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저항을 곱하면 값이 같죠. 이럴 경우는 우리가 브릿지 회로에서 평형 조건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평형 조건이 성립이 되면 요 회로에는, 가운데 회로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15옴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등가 회로로 나타내면 요거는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제거해도 되겠죠. 그럼 5옴하고 15옴, 여기 5옴하고 여기 15옴만 있는 거죠. 둘의 관계는 무슨 관계예요? 직렬 관계니까 합성저항은 그대로 더해주면 되는 거죠. 여기가 A고 여기 B, 여기가 합성저항이 지금 둘의 직렬 관계니까 15옴이 되는 거죠. 그대로 더하면. 자, 그럼 합성저항은 둘이 병렬 관계니까 합분의 곱이 되는 거죠. 자, 합은 15옴 더하기 15옴, 곱은 15 곱하기 15가 되는 거죠. 요거 계산하면 5옴이 바로 합성 저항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2번이 바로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25번은 브릿지의 요 평형 조건만 이해를 하면 쉽게 여러분이 풀 수가 있는 문제예요. 다음 26번 가죠. 자, 26번은 요 지시 전기 계기의 요 일반적인 구성 요소가 아닌 거. 자, 지시 전기 계기의 요 구성을 보면 제어 장치는 있어야 되고 제동 장치도 있어야 되고 구동 장치도 있어야 되는 요 가열 장치 있죠. 요 놈이 해당이 없어요. 그래서 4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다음 27번 가죠. 자, 27번은 여기 전압계가 180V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자, 전류계는 5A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전력계는 720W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이 무효전력을 계산하라고 되어 있죠. 자, 여러분이 요 피타고라스의 삼각함수, 요 놈만 여러분이 정리가 되면 쉽게 여러분이 이거 무효전력하고, 자, 무효전력 우리가 높이, 요 X축을 유효전력이라고 하고, 빗변을 우리가 피상전력, 뭐 우리가 전체 전력이라고 하는 거죠. 자, 피상전력을 우리가 PA로 나타내죠. 요 놈은 전압에다가 전류값을 곱한 거고, 그 다음에 높이를 우리가 무효전력이라고 하면 요 놈은 1 마이너스 VIA의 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유효전력은 우리가 P로 나타내죠. 요 놈은 VI에다가 역률 코사인 세타를 갖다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삼각함수에서 요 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지금 물어본 것이 요 무효전력을 물어봤는데, 요 놈을 우리가 요 사인 세타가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그대로 대입을 하면 요 무효전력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으로 우리가 변환을 시킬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전압값 180V 나와 있고 전류값 5A 나와 있고, 그러면 여러분이 뭐만 알면 이 무효전력을 계산할 수 있냐면 코사인 세타를 여러분이 알면 무효전력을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전체 전력 중에서 유효전력을 뭘로 나눠주면 돼요? 전체 전력, 피상전력으로 나눠주면 되죠. 자, 그러면 유효전력은 VI, 여기 나와 있네. 유효전력 값이. 여기 와트라고 되어 있죠? 720와트. 이게 바로 유효전력이죠. 자, 피상전력은 여러분이 여기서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전압이 180V, 전류가 5A. 자, 그러면 얼마예요? 900V 암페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계산하면 역률값이 얼마가 나와요? 0.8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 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죠. 루트 1 마이너스 0.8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사인 세타 값을 계산하면은 0.6이 나오는 거죠. 그럼 식에다 그대로 대입을 하면은 여러분이 무효전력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전압 180V, 전류 5A, 사인 세타 0.6. 요거 계산하면은 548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2번이 바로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27번 같은 경우는 요 사인 세타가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라는 요 공식, 그 다음에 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한 피상전력하고 무효전력, 유효전력의 관계, 그 다음에 요 역률이라는 것은 유효전력을 피상전력, 즉 총전력으로 나눠준 것이 역률이라는 거, 이런 정도 여러분이 이해하고 있어야 이게 풀 수가 있는 문제예요. 다음에 28번 가죠. 자, 28번은 제어 요소는 동작 신호를 무엇으로 변환하는가? 이건 그 피드백 제어 있죠?
피드백 제어에 관한 문제죠. 그래서 요 피드백 제어 보면은 목표값, 자, 요놈이 일단 설정부, 요놈이 비교부로 가죠. 자, 요놈이 다시 조절부, 그다음에 이게 조작부, 요놈이 제어 대상, 그다음에 이게 제어량이죠. 여기서 다시 이제 피드백이 되는 거죠. 그럼 중간에 이제 검출부가 있어야 되겠죠. 자, 이 검출부는 요 센서가 있는데, 이놈은 물리적 신호를 전기적 신호로 변환시켜 주는 거죠. 요걸 우리가 무슨 신호? 주계환 신호라고 그래요. 자, 그럼 여기서 요 조절부하고 요 조작부를 뭐라고 그래요? 제어 요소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 비교부에서 조절부로 갈 때 요놈이 바로 동작 신호죠. 이 동작 신호를 뭘로 변환을 시켜주냐? 조작량으로 요 제어 요소에서 변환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요 제어 요소는 요 동작 신호를, 제어 요소는 동작 신호를 조작량으로 변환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1번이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제어 요소는 요 조작부하고 요 조절부와 조작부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동작 신호를 조작량으로 변환하는 요소가 제어 요소라는 거. 이런 정도 여러분이 정리해 놓으면 되겠죠. 네, 다음은 29번 가죠. 자, 29번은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내부 저항이 1kΩ인 전압계를 여기다가 1kΩ인 전압계를 갖다 여기다 설치를 했다는 거죠. 내부 저항이 1kΩ이에요. 그러면 여기 AB 간의 전압을 측정하면 몇 볼트가 나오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자, 그럼 AB 간의 전압은 전체 전류에다가 이 저항값을 곱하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 이 전체 전류를 갖다가 계산을 하려면 이건 전압을 합성저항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전압은 지금 얼마가 나와 있어요? 10V라고 주어져 있죠. 그럼 여러분이 합성 저항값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 1kΩ하고 여기 1kΩ는 서로 무슨 관계? 병렬 관계죠. 그래서 요 AB의 합성 저항은 자, 1kΩ이 옴으로 하면 10의 3승 옴이죠. 서로 병렬 관계니까 합분의 곱이 되는 거죠. 자, 1000옴 더하기 1000 분의 1000 곱하기 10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500옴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요거를 등가 회로로 그리면 500옴하고 500옴 서로 무슨 관계예요? 직렬 관계죠. 그래서 직렬 관계니까 AC의 요 합성 저항은 직렬 관계니까 그대로 500하고 500 더해주면 1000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합성 저항은 이게 1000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하면 0.01 암페어가 되는 거죠. 그럼 식에다 여러분이 그대로 대입을 하면 되는 거죠. 여기 지금 전체 전류 흐르는 게 0.01 암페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전류 0.01 암페어. 자, AB 간의 합성저항이 아까 500옴 나왔죠. 그러면 5V가 AB 간의 저항값이 되는, 전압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요 3번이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다음 30번 가죠. 자, 30번은 저항, 즉 R값이, 자, 우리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분이 여기 R 저항이 있고 여기 인덕턴스가 있고 여기 컨덕턴스가 있죠. 자, 그런데 여기 인덕턴스의 단위는 헨리니까 이거를 옴으로 고친 것이 바로 유도 리액턴스가 되고, 요 컨덕턴스를 옴의 단위로 바꾼 것이 용량성 리액턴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임피던스를 갖다 계산할 때는 루트 저항의 요 제곱에다가 요 둘을 그냥 우리가 리액턴스로 하죠. 그래서 리액턴스에 요 제곱하는 거죠. 자, 여기서 역률을 갖다 계산하라고 그랬으니까 이 코사인 세타는 저항을 임피던스로 나눠준 거죠. 자, 저항값이 지금 3오흠이죠. 자, 임피던스는 루트 저항 3오흠의 제곱. 그 다음에 리액턴스, 여기 유도 리액턴스만 나와 있죠. 4오hm. 그래서 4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이게 얼마가 나와요? 5가 나오는 거죠. 5분의 3이 되는 거죠. 그럼 0.62 바로 역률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1번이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